내가 여기서 이렇게 할 거야. 왜 사? 얘 안 했어야 돼, 그래.
즐겁게. 아, 근데 여기 눈갱을 너무 당해요. <laughs> 그래서 즐거워.
맞아, 눈을 좀 뜨기 힘들어.
MC쌤이 눈갱당해서 재밌어. <laughs> 즐거워. 여기 눈을 뜰 수가 없어. <laughs>
어, 콧물 나와.
스쿼트 100개 정도 하니까 약간 어지럽고 좋은데? <laughs> 술 취한 사람 마냥?
아, 소주 한 잔 먹고 올 걸.
이러고 옆에서 이러고 있어.
뭘?
형 운전 안 한다고
할까요?
자, 립싱크고 이거는 그거 안 되니까 서로 보고 웃으면 소리 내서 웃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네.
네.
네. 우리 친구들이 막 징도 막 두드리고 싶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냥 막 해도 될 것처럼 음악을 즐기는 모습으로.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유진 필 뭐 이렇게.
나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할 수 있는 걸 한번 다 해보세요.
아, 허리야.
감독님이 편집할 거니까. <laughs>
연준이 오줌 쌌대요.
스틱 못 돌리겠어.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런 거 개인적으로 그런 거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점프해도 이렇게 좀 되잖아요.
마지막에 점프 따리라다리라다.
좋아, 좋아. 그런 거 좋은데. 그런 거 좋은데.
아, 그래요?
마지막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자.
대금도 그렇고.
대금 들고 뛰어.
아, 불어야 되죠.
불어야 되는데.
점프만.
불고만 뛰어.
깽가리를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아이씨.
오다리 하지 말고.
아우, 참. 와.
제발, 제발, 제발 바람아, 제발. 그만 불어라, 바람아.
바람아.
마지막에 끝내실 때 방금처럼 그거는 좀 너무 코믹하고요.
네.
끝내는 뭔가 좀 있을까요? 그 멋있게 좀 끝내는 게 있으면 좋겠어요.
획 돌리면서 할까요? 몸을?
다 같이?
팡! 팡!
네, 그렇게 하고 딱 멈춰주세요.
네.
네.
한 방향으로?
네. 뭐가 좋을지 한번 해볼까요?
두구다고 하고 돌까요? 아니면은 따따따따따따따 팡 요때
네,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팡!
돌까요?
오케이. 살짝 저 허리 돌리는 걸로.
마지막에?
나는 이렇게 돌릴게.
그냥 뛰라고 하셨잖아. 그냥 뛰자.
전 이쪽으로 돌려야 돼요. 해볼게요.
다른 분들은 돌면 안 돼.
아, 그래? 자, 다시. 두 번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몰라요.
괜찮나요?
<laughs> 그냥.
괜찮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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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그러니까 앞에를 보고 연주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끝낼 때는 아래를 보시거나 이제 옆을 딱 보시고 멈춰주세요.
아, 굳이 이쪽으로 안 봐도 되는구나.
네, 멋있게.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연습.
네, 네.
좀 맞춰주면 안 되겠니, 박재진? <laughs> 제발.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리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요?
저쪽으로. 그리고 마무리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떻게 하죠?
부채 팍 치면서 어떻게 하시죠?
그 전에 피인데?
아, 그래요?
던져, 던져, 던져.
전 접어요?
저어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던지면 지금 날아간다. <laughs>
잡을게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뭐지? 그 전에 소리.
드럼에 맞춰서 한번 해보죠. 드럼.
네. 셋, 넷.
그렇게 하고 제가 컷 할 때까지 유지를 해주세요.
네.
너무
그럼 다 들고 계실 거예요?
자, 다시 갑니다. 준비하시고.
나 이미 머리 포기했어.
처음부터 가는 거죠?
네.
네.
네, 처음부터.
네.
자, 갈게요. 큐!
축원이 갑니다. 덕담 갑니다. 발언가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문전 축원 고사 덕담 치성정성으로 혀주실 때일랑. 나무대가중 나무대 동중 이러니 저러니 할지라도 건국언명 이대가중 드시고 들랑 밤이 되면 불이나 밝으시고요 낮이 되면 불이나 말까. 비나이다. 사실지라도 느려서 사대만 사십소사다. 2020 강원문화예술교육의 만남의 선, 강원의 문화와 예술교육을 잇는 선, 강원도 사람들의 꿈과 마음의 풍요를 전해주는 선, 이렇게 아름답고 경이로운 문화예술교육의 선율이 모여 랜선 페스티벌의 문을 여는 뒤 강원문화예술교육을 널리 널리 나누며 얼씨구 절씨구 울리 분리를 외쳐보자꾸나. 얼씨구 절씨구 울리 분리. 천개 우주 하나리 우지개 조축강 생길제국 태민한 법연자시 화연풍이 시안양 등극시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눌러 대걸 짓고 대굴 앞에는 육조로다. 오영문화학산의 각도가급을 마련할생 암심리 정용이여 동구만리백호로다. 종남산 산대고 가천가나사와 산대처 동작강 수구 맞고 한강수 둘러싸니 허천지부국이라. 고난은 금여 잔대 자일은 사반세계 암설은 구주로다. 해동이 너는 대한민국 믿음가정 드시거들랑 공주싸 없을 소냐 공주쌀로 부르고 가자. 해가 가니 주름살이요 슬퍼진다 나이살 다이어트 개나 주고 둥글둥글 학진살 식복헌이 울살 너도 자영마살 이웃나라 망신살 전세계가 난리살인데 어지러운 사바세계 이 살 저 살 풀었으니 이제 놀복 없을 소냐 일년복을 빌고 가자. 돈이 많아 잘 먹고 잘 살고 돈이 많아 잘 입고 잘 살지 재물복을 빌어주고 또 어렵게 이 많은 고 하나 쓰지 못한 부질없네. 무엇보다 병나무 건강하게 부모 자식 부모 친구 형제복의 복을 빌어주고 몸과 마음 편안하여 강령복을 빌어주고
수번이 갑니다.
비나이다
수번이 갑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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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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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이다.
아, 좋았어요.
집에 가자!
한 번 더 하면 정말 잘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
아, 왜 바이올린 하시면서 안 뛰셨어요?
네?
바이올린?
바이올린 안
아.
좀 점프도 하시고 좀 이러면.
아니야, 감독님이.
네.
아, 뛰는 거 말고 옆으로 이렇게.
아, 하지 말라고 했어? 감독님한테 컷 당했어? 우리 재근 선생님 너무 깜찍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계속 지금 계속 계속 진짜. 아, 나는 하는 게 없으니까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아주 나오던데?
왜 진소리를 하시고 이거 아자 연습했잖아.
아주 나오던데?
이거 아자 연습했잖아요.
저 콧물 나와요.
이거 해야 되는데.
아, 그거 템포가 안 맞는데.
왜 안 맞아?
아니야, 너무 이쁘게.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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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laughs>